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추워지는 날씨 건강 잘 챙기세요. 운세 달릴게요. 자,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오소드가 나왔죠. 내가 아무리 잘했고 내가 이겼지만은 사람의 마음을 못 얻은 것 같아요. 내가 너무 오늘은 정을 주지 말고 너무 잘해주려고 하지 말아보세요. 약간 패배자, 좀 씁쓸한, 달콤 씁쓸한 날로 보입니다. 자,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아이고 5컵이 나왔죠. 이래 오라는 수비학은 약간 역경 고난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 상할까요? 뭔가 서운할까요? 내가 기대했던 게 빠그러졌나요? 어떻든 그래도 뭐 잠깐 뭐 흐린 날도 있고 맑은 날도 오는 거죠. 자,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 오늘은 교황, 황제가 나와서, 교황이 나와서 어떤 명예로운 날이 있을까? 인기 좋은 날이 있을까? 인기 있을까요? 명예롭고 인기 있고 어떻든 뭔가 추진하는데 조금 그런 보여주기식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남의 그 눈을 의식할 수도 있는 날로 보입니다. 자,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 오늘은 소드 8이 나왔죠. 소드 8이 나와서 뭔가 갇혀있고 벗어나지 못한 한 가지 사소한 거에 조금 예민해져 가지고 훌훌 털고 일어서면 되는데 갇혀있는 나의 모습일까요? 어디에 꽂혀있나요? 내 마음을 바꾸고 털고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약간 어디에 그냥 집중해서 다른 거를 못 보는 날로 보입니다. 자, 용띠 볼게요. 용띠 오늘은 나이트 펜타클이 나왔죠. 고정, 안정된 고정, 이제 별로 움직임이 없고, 오늘 같은 날만 되면 어떻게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왜냐면 펜타클 그래도 나이트는 그래도 대기업의 과장급 정도는 이제 결실 있는 날이거든요. 오늘처럼 그래도 요즘 좀 경제적으로 힘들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가는 날로 보입니다. 자, 뱀띠 볼게요. 뱀띠 오늘은 The Fool 카드가 나왔죠. Fool 카드가 나와서 이제 약간 자유롭게 구속받기 싫고 자유로운 영혼, 책임지고 싶지 않고 벗어나고 싶고, 오늘은 뱀띠 분들은 모든 걸 다 놓고 훨훨 날아가고 싶은 날로도 보이고 조용히 혼자 있고 싶은 날로도 보입니다. 말띠 볼게요.
말띠 오늘은 운전자 카드가 나왔죠. 이거는 뭔지 조금 전문직 카드도 있을 수 있고 약간 나의 그 주장이 강하거든요. 보이는 시야가 좁고 남이 말을 안 듣고 뭔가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 카드가 나오면 금방 뭔가 오늘 뭐 약속해서 뭔가 될 거라고 철석같이 믿으면 안 돼. 묘한 일이 생겨서 약간 늦어질 수도 있답니다. 양띠 볼게요. 양띠 오늘은 소드 9가 나왔죠. 이거는 고민이 많고 잠 못 들고 밤새 뒤척이는 건데 어떤 걱정이 있을까요? 요즘 다 걱정들이 많겠죠. 그렇지만 또 막상 날이 밝으면 그렇게 고민했던 게 아, 내가 괜한 고민을 했나 이럴 수도 있답니다. 편한 마음 가져보세요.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오늘은 Magician이 나왔죠. I am 최고, 나의 재주, 능력을 발휘해서 아이디어 창출, 뭐 창조자, 뭐 이런 발상의 전환할 수 있을까요? 인기 있는 날로 재주를 부릴 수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 닭띠 볼게요. 닭띠 오늘은 유관주가 나와서 오늘 명예롭고 승진, 기회, 찬스, 뭔가 마음먹은 일에 내가 프로젝트 성공하고 승진도 하고 인기 있고 능력자로 인정받는 날로 보입니다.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Ace Wands가 나와서 새로운 기회, 찬스, 열정을 향해서 달려볼까. 과거는 묻어버리고 지금부터 출발할 거야. 새롭게 시작을 해볼까 하는 열정이 가득한 날로 보입니다. 자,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킹컵이 나왔죠. 킹컵이 나와서 뭔가 오늘은 다 포용하고 안아주고 감싸주고, 자, 내 마음으로 지친 사람들을 좀 말로써 그 힐링시켜 줄 수 있고 다 보듬어 주고 아름다운 날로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세요.